뽑아서 나열하는 경우라고 돼 있거든?
뭘 뽑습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순열이야. 근데 그냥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뭐 A, B, C, D 5명을 가지고 줄을 세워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이거는 그냥 순열로 문제로 풀면 되지. 조합이 애초에 끼어들 여지가 없지. 근데 예를 들어 이럴 수 있어. 여기 5명이 서는데 5명 중에 3명을 골라서 줄을 세우려고 하거든. 근데 이 5명이 애초에 뭐 그런 걸 수도 있잖아. 남자가 10명이 있는데 그 중에 2명이 뽑히고, 뭐 여자가 12명이 있는데 그 중에 3명이 뽑히고, 그렇게 해서 만든 사람들을 가지고 배열을 한다 그러면 이 집단을 만드는 과정 자체가 여기가 조합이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치?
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단순하게 돌아가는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걸 여기 5명이 그냥 랜덤으로 모인 사람들이면 모르겠는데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조합으로 만들어낸 집단이라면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조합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조합 단원으로 분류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뭐 거기 예제 첫 번째 걸 보면 남자 6명과 여자 4명이 있는데 여기서 남자는 3명을 뽑고 여자는 2명을 뽑는데, 그래서 이 5명을 일렬로 나열을 하겠대.
네,
그러니까 그냥 랜덤으로 뽑힌 집단이 아니지, 5명이.
네.
자, 그럼 남자 6명 중에서 3명을 뽑는 경우의 수가 63이고,
곱하기 42,
그치, 여자 4명 중에 2명을 뽑는 거고, 그치, 일렬로 이제 나열해야 되니까 그렇게 뽑힌 사람들.
곱하기 500.
뭐 예를 들어 여기가 A, B, C가 뽑히고 여기가 1번, 2번이 뽑혔다라고 생각하면 이거 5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거기 때문에 또 500 곱해줘야 되겠지?
네.
뭐 이거 이해되니? 그치? 그럼 여기는 63은 20이고 여긴 6이고 여기 120인데 120 곱하기 120이잖아? 그럼 14,400이겠지?
우와. 역시나요. <laughs> 왜 웃어, 너? 은지요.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문제를 보면 A, B를 포함한 7명이 있는데 7명이니까 나머지 사람이 1, 2, 3, 4, 5라고 하자, 대충. 근데 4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세우겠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순열 구조잖아, 그지?
네.
근데 A는 4명 중에 포함이 되고, 그러니까 4명을 일단 뽑아야 되는데 A는 포함이 돼. B는 포함이 안 돼.
53
그치? 그럼 나머지 5명이 세 자리를 채우는 거기 때문에 53이야.
곱하기 400.
근데 이 사람들을 또 일렬로 나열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4팩이겠지? 그래서 53은 10이고 4팩 24기 때문에 240이겠지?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인지 되니까 일렬로 나열을 하기 전에 조합의 논리를 이용해서 그 집단을 만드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 사람을 뽑는 과정에서 조합을 쓰고 일렬로 나열하는 거 빠뜨리면 안 되겠지.
쉽다, 쉽다.
맞아.
맞아요?
당연히 쉽지. 뭐 이런 게 어려울 리가 있나?
뭐야, 뭐야, 어려울 애도 있잖아요.
응?
어려울 애도 있을 수 있죠.
그렇게 하면 어렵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없고 쉽다고 말할 수 있는 것도 없지. 왜냐면 뭐든지 다 쉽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어.
인정하고
야, 이거 다 쉬운데 그러면 어려운 게 뭐가 있어, 세상에. 그지?
그냥 말해줘요.
어.